보면 사람들이 닮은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처음에 하영이가 어렸을 때는 저 이모탁인 줄 알았는데 크면서는 지네 아빠하고 그냥 완전히 만두네요. <laughs> 예, 국화빵처럼 닮아갑니다. 예, 앞에서 보면 닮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말로 닮았는데 똑같은 사람은 또 없습니다. 출생이 비슷한 쌍둥이들도 정말 비슷하지만 보면은 좀씩 다릅니다. 손금도 다르고요. 얼굴이나 피부색도 다르고, 그리고 소유나 어떤 그 지적인 수준 이런 것도 다릅니다. 그리고 이제 저처럼 보기 좋게 복스러운 사람도 있고 바싹 마른 사람도 있습니다. 사람은 참 다 다릅니다. 그런데 우리 모두가 똑같은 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그리스도인이라는 겁니다. 실제적으로 세상에서 배고프고 목마른 사람이 행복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당시에 굶주리고 그 당시에 목말라 하는 사람들에게 어찌하여 배고픈 자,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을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들에게는 친숙하지는 않지만 예수님은 역설적인 그 진리를 이 말씀을 통해서 담아내고 있습니다. 진정한 행복에 이르는 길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것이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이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은 이 말씀을 하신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만이 이 말씀이 정녕 우리들에게 행복에 이르는 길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소원하고 원하는 게 있습니다. 그 소원하고 원하는 것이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의에 주리는 것, 의에 목마른 것, 배고플 때에 음식을 원하듯이 정말 목말라 할 때 물을 원하듯이 예수님의 의를 갈망해 오신 적이 있으십니까? 제가 지난주에 금식을 잠깐 했습니다. 하려고 한 건 아니고요. 건강 때문에 함께 금식을 하는데 이 물을 안 먹으려고 생각을 하니 얼마나 목이 마르는지, 밥을 먹을 시간이 됐는데 이거 밥을 먹어야 되는데 이거 금식하는데 이거 정말 힘들더라고요. 제가 그러면서 하나 딱 깨달은 게 있습니다. 아직도 먹을 수 있는 욕구가 있다는 것 자체가 좀 건강하구나.
건강하구나. 아이들이 잘 놀다가 아프면은 두 가지 증상을 보입니다. 첫째는 놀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음식을 거부합니다. 그러면 틀림없이 아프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목이 마르고 배가 고프다 하면 정말로 건강하다. 그래서 복이 있는 겁니다. 정말 내가 배고픔을 느낀다. 행복한 거예요. 내가 목이 마르다? 정말 건강한 거예요. 그거에서 건강하고 또한 건강하기 때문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복이 있는 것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 하면 그가 곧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생명체만이 목이 마를 수 있고 살아있는 생명체만이 갈망을 합니다. 살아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한때는 울창한 숲이었는데 거기에는 아무런 생명체가 살지 않는 그런 골짜기가 있답니다. 그래서 그런 죽음의 골짜기, 데스 밸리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그건 원래 나무들이 많이 우거져 있었대요. 근데 그 나무들이 물을 빨아먹다가 서로 물이 없으니까 다 말라 죽은 거예요. 그래서 생명체가 더 이상 살지 않는 죽음의 골짜기가 됐답니다. 이게 데스 밸리라. 우리에게 목마름이 있다고 하는 것은 바로 살아있다라는 것이고, 살아있는 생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행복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 말씀을 다시 재해석해서 이렇게 합니다. 갓난아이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배고픔이 있는 곳, 바로 생명이 있는 곳, 그곳에는 갈망함이 있고 내적인 갈망이 있습니다. 하늘 생명에 대한 갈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에 대한 갈망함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에 대한 목마름이 있습니다. 곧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살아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목마르고 갈망을 느끼는 사람은 건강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건강한 사람은 영적인 목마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하면 건강할수록 영적인 목마름과 영적인 갈망 때문에 정기적인 예배를 참석을 하고 정기적인 성경 공부를 참석을 합니다. 그리고 더 영적으로 충만한 사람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언제든지 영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준비를 합니다. 말씀이 필요한 사람을 위해서 말씀을 준비하고, 기도가 필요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섬김이 필요한 사람을 위해서 섬김을 준비합니다. 이게 바로 영적으로 건강한 그리스도인이에요. 영적으로 건강한 그리스도인. 그래서 믿는 성도들끼리 모여서 예배하기를 목말라 하는 그리스도인들, 성경 공부하기를 정말로 갈망해서 성경 공부를 사모하는 사람들, 위대한 영적인 의사인 예수님으로부터 치료를 갈망하는 이러한 영적 건강을 누리는 사람들. 그래서 예수님은 목마르고 갈망을 느끼는 사람들은, 영적인 갈망, 영적인 목마름을 느끼는 사람들은 그 영적인 목마름과 갈망을 예수님만이 채워줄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행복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영적인 갈망을 느낀다 하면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내가 건강하다라고 하는 축복이에요. 그리고 이러한 갈망을 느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성장과 성숙이 뒤따른다라는 것입니다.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성숙, 성숙할 수 있기 때문에 영적인 갈망을 느끼는 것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은 영적으로도 잘 먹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규칙적으로 하나님의, 하나님으로부터 영양분을 공급받을 때 우리는 잘 자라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자라나고 성숙하고 성장하면 하나님을 향한 배고픔이 더 심해집니다. 저는 먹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디 가서 많이 먹는데 요새는 많이 먹으면 소화를 잘 못해서 이제는 좀 절제를 좀 하면서 먹는 편이긴 합니다. 그런데 저 몽고에 가서 허르걱을 배부르게 먹고 기름 냄새 나서 더 이상 못 먹겠다 싶은데 그 다음날 되면 또 생각납니다. 왜냐하면 맛있으니까. 그리고 또 먹고 싶으니까. 이게 뭐냐? 건강의 표시입니다. 건강의 표시예요. 근데 저도 건강치 않을 때는 먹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습니다. 제가 거의 지금까지 거의 신조처럼 살아온 것이 아침을 안 먹으면 하루가 안 지나간다는 생각을 가지고 늘 <laughs> 아침을 먹었었는데 아침 먹기 싫은 날이 요새는 종종 있습니다. 제가 뿌려놓은 씨앗 때문에 아침 먹기 싫어서 좀 더 누워서 좀 자야 되겠는데 아내가 밥을 챙겨놓고 밥 먹으라고 할 때 이 밥이 정말로 제 입안에서 부서지는 사과 맛입니다. 사자가 모래사자, 과일과자. 그게 사과랍니다. 이 모래 씹는 것 같은 기분. 정말 밥맛도 없는데 뿌려놓은 씨앗 때문에 안 먹으면 또 안 챙겨줄까 봐서 또 꾸역꾸역 먹긴 합니다. 그래도 먹어서 건강을 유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에서 영적인 영양분을 먹을 수 있다고 하는 게 건강한 겁니다. 우리가 영적 음식을 소화를 못하면은 설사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몸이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정말 영적인 갈망함을 느끼는 사람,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목마름을 느끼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건강하기 때문에 그 음식을 먹고 건강하고 성숙하고 성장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은 고린도 교회가 그랬습니다. 너무나 영적인 갈망함이 컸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교회가 문제가 생겨요.
그때 사도는 그들을 향해서 편지를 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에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더 굳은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성장을 하지 않기 때문에 여전히 젖만 먹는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 그들을 향해서 좀 영적으로 성숙해라, 좀 더 건강해져라 라고 사도는 권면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은 좀 더 예수님의 말씀처럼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어서 예수님의 영적인 양식, 예수님의 영적인 말씀을 잘 섭취해서 더 건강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런 배고픔을 느낀다는 것, 갈증을 느낀다고 하는 것은 그 음식을 먹은 후에 아니면 영적인 체험을 얻은 후에 오는 기쁨 때문에 이 배고프고 주린 자들은 행복한 것입니다. 뭐 설 명절을 다 지냈으니까 설 음식들을 다 먹었겠죠. 저도 어렸을 때 설 음식 가운데 지금 이렇게 기억에 남는 것 가운데 하나가 시원하게 먹는 무전입니다. 시원하게 먹는 무전이 얼마나 맛있던지요. 지금도 어, 음식들, 많은 음식들이 있지만 어, 어렸을 때 먹었던 그 음식이 생각이 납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또 여러분들 다음 주에 전부 다 무전 부쳐오시면 다 혼자 못 먹습니다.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처음 목회를 시작할 때 어, 호박전을 좋아했어요. 여름에 교회 갔는데 호박전을 잘 먹는다는 소리를 듣고 가는 집집마다 호박전을 부쳐가지고 좀 나중에는 힘들게 먹은 적도 있습니다. 여하튼 이 의에 주린 후에 음식을 먹는다는 것은 굉장히 큰 기쁨이에요. 그래서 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그들의 영혼을 만족해 하실 하나님의 영적인 양식을 주시고 그 영적인 양식을 먹었을 때에 얻는 기쁨, 이런 기쁨이 있기 때문에 바로 예수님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은 복이 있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장차 이 땅에서 먹는 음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가서 먹을 음식, 우리가 이 땅에서의 신령한 교제가 천국에 가서 예수님과 나눌 교제로 승화되어질 때 주님과의 누릴 그 기쁨, 우리는 그 기쁨을 바라보기 때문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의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욕구를 만족하면 우리는 정말 큰 만족감이 있고 기쁨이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목마른 자들에게 주시는 축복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은 예수님으로부터 계속해서 가르침을 받습니다. 그 가르침을 받는 그 기쁨, 예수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아서 그의 영혼의 만족함을 누리기 때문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굶주리고 목마를 때 지금까지 배우지 못했던 것을 우리는 더 배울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사막길을 가다가 물을 얻으려면 선인장에서 물을 채취하는 방법을 배우든지, 아니면 그 광야에서 음식을 얻는 방법을 배워야만 그 야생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향한 굶주림, 하나님을 향한 배고픔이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우리들에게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들에게 풍성함을 채워주신다는 겁니다. 우리들이 세상에 있는 것으로는 다 만족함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만족함을 누릴 수 없어요. 요새 젊은 사람들 모인 곳에 가면 화두가 다 집이더라고요. 뭐 전주에 사시는 분들은 집 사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게 느껴질지 모르지만, 물론 전주에 사는 사람도 부모의 도움 없이 집 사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clears throat> 수도권에 있는 사람들은 집 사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이 모이면 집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면서 집을 구할 수 없는 젊은이들은 상대적 허탈감과 박탈감에 휩싸이기도 합니다. 물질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그런 사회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물질만 가지고 우리는 완전하게 만족을 누리며 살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행복하게 사는 하나의 조건은 되어줄 수 있지만 물질이, 황금이 우리의 삶을 완전하게 만족시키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광야로 시험받으러 나가셨습니다. 그때 사십 일을 금식하시고 이제 금식이 끝났을 때 사단이 와가지고 예수님한테 이렇게 속삭입니다. 예수님, 당신 능력 있잖아. 저 돌을 떡덩이로 만들어서 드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만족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사단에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아마 예수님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서 드셨으면 틀림없이 예수님 이빨 다 빠졌을 거예요. 왜냐하면 돌을 씹어야 되니까.
예수님은 사람이 떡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만족을 얻을 수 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느꼈고, 예수님을 보면서 하나님을 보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행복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물질만 가지고는 다 만족을 누릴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 가운데 하나를 꼽을 때 마이더스라고 합니다. 마이더스 왕. 그래서 그 손을 가지고 마이더스 터치 이런 말도 하죠. 이 마이더스 왕은 정말 부자가 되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자기가 손으로 딱 만지면 이렇게 황금색으로, This is 황금색, 이렇게 황금색으로 딱 변하면서 진짜 황금이 되어지는 이런 축복을 받습니다. 그가 만지는 것마다 다 황금이 되어집니다. 이게 얼마나 황금으로 되어진 황금 궁전, 황금 그릇, 황금 잔, 얼마나 이 마이더스 왕이 행복했겠어요. 그가 손을 대는 가구, 그가 손을 대는 음식 접시, 옷가지들, 모든 것들이 다 황금으로 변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쪽에서 예쁜 공주가 아버지를 향해서 달려옵니다. 이 마이더스 왕은 자기도 모르는 순간에 공주를 껴안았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공주가 황금으로 바뀌어져 버렸습니다. 이것은 황금이 주는 기쁨이 아니라 황금이 주는 비극을 비로소 깨닫습니다. 우리는 물질로만 만족을 얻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에서도 듣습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십이 장 비유에서 이렇게 가르칩니다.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모든 소유로만은 만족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다가 하나님만으로 만족함을 얻을 수 있는 큰 허구를 만들어 놓으셨어요. 큰 항아리를 우리 마음속에 만들어 놓고 그 속에는 하나님만으로서 체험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엇으로는 체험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으로 채울 수 있는 영혼의 허구를 우리에게 주시고 거기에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만족함을 주십니다. 그래서 이러한 만족함을 누렸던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하나님을 볼 때만 만족함을 누릴 수 있는, 이 만족함을 누릴 수 있는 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 그들은 정녕 행복합니다.
<coughs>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늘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면 우리가 만족하겠습니다. 이게 요한복음 십사 장에 있는 빌립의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심령이 정말 하나님을 향해서 갈망을 느낄 때, 하나님을 향해서 배고픔을 느낄 때, 주님이 오셔서 채워주시는 그 만족함, 주님이 오셔서 채워주시는 그 행복함, 이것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행복한 이유는 하나님의 창조적인 능력을 우리는 갈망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창조적인 그 은혜를 갈망하기 때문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은 행복합니다. 사회적인 법 아니면 사회적인 어떤 행동 그 이상의 것들을 우리 주님께서 주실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세상의 사람들이 누리는 그 이상의 하나님의 선을 향한 갈망함을 주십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갈망함, 선을 행하고자 하는 갈망함을 주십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칠 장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바울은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없다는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선을 행하고 싶은 그러한 원함이 있지만 그 원함을 우리가 다 이룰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선을 행하고자 하는 마음을 주실 뿐만이 아니라 그 선함을 충분히 행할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의에 주리고 하나님의 선을 갈망하는 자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채움을 받을 것이기 때문에 행복할 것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이 갈망함을 느낄 때, 이 갈망함을 느낄 때, 이 배고픔을 느낄 때 예수님이 오셔서 채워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체험 때문에 행복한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그리스도에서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선을 베풀고자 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우리들에게 선이 넘쳐나면 다른 사람들에게 선을 베풀어주고자 하는 마음이 생겨요. 우리 마음속에 사랑이 채워지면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도 사랑을 베풀고자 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물론 그 선 중에 이기적 선도 있습니다. 자, 이기적 선. 우리가 이제 사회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악한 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저 사람에게 선을 베풀어 줌으로써 내가 행복할 수 있는 것. 악한 선. 착한 선은 뭐냐? 그냥 그런 마음 없이 그냥 순수하게 도와주는 것.
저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 착한 선. 근데 착한 선이나 악한 선이나 공통점은 뭐냐? 우리가 악한 선을 베풀든지 착한 선을 베풀든지 그 선의 행함 때문에 선의 은혜를 받는 사람들은 행복하다는 것. 중요한 것은 그 행복을 나눠줄 수 있는 자리에 있다는 것이 행복한 겁니다. 악한 선을 베풀어도 내가 행복한 거예요. 정말 선한 선을 베풀어도 내가 행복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선을 베풀고자 하는 마음이 바로 예수님이 주시는 이 갈망함이 없이는 그런 마음이 생기지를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선을 행하고자 하는 이 갈망함, 그리고 그 갈망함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선을 행함으로써 예수님이 말씀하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너희의 선한 행실을 세상 사람들이 보고 너희가 바로 내 제자인 줄을 알 것이다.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행복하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들에게 갈망함이 있을 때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배고픔이 더 생겨납니다. 먹으면 먹을수록 목이 타는 것처럼, 먹으면 먹을수록 배고픔을 느끼는 것처럼 하나님을 향한 갈급함, 하나님을 향한 배고픔을 느끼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만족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만족함 뒤에는 다시 하나님을 향한 또 다른 갈망이 생겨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에 대한 갈망함 때문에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채움받는 이런 신앙의 영적인 선순환이 일어납니다. 그 신앙의 선순환 속에서 성장하고 성숙하고 영적으로 장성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귀중한 하나님 나라의 기둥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목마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행복한 겁니다. 마지막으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얻는 만족함 때문에 행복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만족함 때문에 행복해요. 우리가 어떤 만족을 얻을까요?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어떤 만족을 얻을까? 우리 성경에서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만족함을 얻은 사람이 부르는 노래가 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그냥 아시는 대로 들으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시는 대로 한번 암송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이 시인이 느끼는 이 행복감, 시인이 느끼는 이 만족감, 이것은 정말 예수님의 말씀처럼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이 느낄 수 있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만족함입니다. 오늘 이 만족함이 현실 세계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영원한 만족은 아버지의 나라에 온전하게 성취가 되어질 것입니다. 먼저 육신의 장막을 벗고 하나님의 나라에 가든, 아니면 예수님이 오실 때 홀연히 변화되어서 천국에 가든, 예수님 나라에 갔을 때에 굶주린, 굶주린 자들이 영원한 생명 양식을 얻을 것이고, 목마른 자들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생명수를 마시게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 아무 조건 없이 만족하게 받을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나라, 만족하게 누릴 수 있는 그 하나님의 그 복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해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배부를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clears throat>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서 정말 굶주리고 목마른 것이 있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정말 간절히 원하는 목마름이 있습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에 명절 끝날 곧 큰날에 예수께서 소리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주시는 이 생명수, 정말 우리가 배고플 때 예수님이 주시는 영적인 만나, 목마를 때 예수님이 주시는 이 생명의 강이 우리에게서부터 흘러 넘쳐서 예수님의 이 자리에서 만족함을 누리시고, 또한 이 강물이, 이 생명수가 저와 여러분들에게서부터 흘러 넘쳐서 땅을 적시고 다른 사람들도 적시고, 마치 에스겔서 사십칠 장에 나오는 그 강물처럼 모든 영혼들에게 그 갈망함과 만족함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왜냐하면 너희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배부름을 받을 것이기 때문이라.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이 세대 속에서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으로 기쁨을 누리는 오늘 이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